요즘 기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이름이 있죠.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그리고 그가 이끄는 프로젝트 중에서도 스타링크라는 이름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화제를 몰고 다니고 있어요. 쉽게 말해 스타링크는 저궤도 위성을 활용해 전 세계 어디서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하려는 거대한 통신 네트워크 시스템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흔히 아는 지상이 아닌 위성으로 인터넷을 연결한다는 건데 이게 얼마나 대단하고 중요한 아이디어인지 아시나요? 특히 인터넷이 잘 닿지 않는 지역이나 전쟁이나 자연재해로 인해 기존 통신망이 끊긴 곳에서는 진짜로 lifesaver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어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우크라이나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최근 몇 년간 전쟁 상황 속에서 우크라이나는 통신망의 붕괴를 여러 차례 겪었어요. 그때 스타링크가 등장해서 현지 군과 주민들에게 안정적인 인터넷을 제공했죠. 덕분에 우크라이나 정부는 비상 상황에서도 효과적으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었고 국민들도 외부 소식과 연결되며 위기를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즉, 스타링크는 단순히 인터넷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소통과 생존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한 거예요. 그렇다면 한국에서는 어떨까요? 지금 한국에서는 스타링크의 본격 도입을 고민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게 왜 필요하냐 하면 도시 중심지라면 인터넷이 당연히 잘 되겠지만 산골 지역이나 섬처럼 통신 인프라가 부족한 곳에서는 유용할 수 있어요. 게다가 남북 통일 이후를 대비하는 차원에서도 북한이나 접경 지역의 인터넷을 안정적으로 보급하는 역할을 할 가능성도 논의되고 있답니다. 또한 스타링크는 단순히 빠르고 넓은 coverage를 넘어 재난 상황에서도 큰 힘을 발휘할 거예요. 예를 들어 큰 지진이나 홍수가 났을 때 기존 통신망이 손상되면 대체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이걸 또 어디서 유용하게 쓸 수 있냐면 바다나 사막 같은 외딴 지역이에요. 지금까지 이런 곳에서는 인터넷을 사용하는 게 거의 불가능했죠. 하지만 스타링크라면 바다 한가운데에서도 빠르고 안정적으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대양을 항해하는 선박이나 원격 작업을 해야 하는 석유 시추 현장 같은 곳에서 스타링크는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항공 서비스에도 도입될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앞으로 비행기에서도 끊김없는 고속 인터넷이 가능해진다면 비행 시간이 한층 더 편리해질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스타링크의 장기적인 목표와 확장 가능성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일론 머스크는 애초에 스타링크를 통해 인터넷을 넘어서 세계 곳곳으로 데이터를 전달하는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어요. 심지어 우주 탐사와의 연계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죠. 이 말인즉슨 넓은 의미에서 스타링크는 지구에서의 인터넷뿐 아니라 인류의 우주 계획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기술적 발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스타링크는 단순히 더 빠른 인터넷 수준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세상을 연결하고 그동안 연결되지 못했던 곳까지 아우르는 혁신의 열쇠인 거죠. 정리하자면 우크라이나에서처럼 위기 상황에서 생명을 살리는 통신망 역할, 한국에서는 접경 지역이나 통신망 사각지대를 채우는 중요한 도구로의 역할, 바다나 사막 같은 척박한 환경에서의 연결성, 그리고 항공 서비스와 같은 새로운 영역으로의 확장 가능성까지, 마지막으로 우주 탐사와의 연계 가능성을 포함해 미래 기술의 선도자로서의 역할까지 기대된다는 거예요. 결국 스타링크는 그냥 기술이 아니라 우리의 삶, 그리고 그 이상의 무언가를 혁신하는 존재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이 스타링크가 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정말 궁금하지 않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